네, 반갑습니다. 한남제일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또 만나게 되어서 반갑고 이렇게 시간을 함께 공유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아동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 삼백오십 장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멘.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좋은 하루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예배드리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먼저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서 내 뜻대로 마음대로 행동하고 친구들을 미워했던 것 용서해 주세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 학교도 제대로 가지 못하고 학교에 가서도 친구들과 마음껏 놀지 못하고 말도 못하는 것이 슬픕니다. 하나님께서 하루빨리 코로나십구를 사라지게 하시어 예전처럼 친구들과 마음껏 뛰어놀고 얘기도 하면서 잘 지내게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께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깨닫고 한 주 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아동부 예배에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보게 되어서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참여하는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이렇게 마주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고 예배드리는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다는 것에 고맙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매 순간 순간 찾아오는 어려움이 있고 감당하기 힘든 시험이 우리가, 우리에게 있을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가운데에서 발견하는 것은 우리에게 매 순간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좋은 일도 있고 때론 어렵고 힘든 일도 있겠지만 하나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멋지고 강건하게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어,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초대교회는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각 나라의 언어들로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신의 것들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힘썼던 교회라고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남제일교회 아동부는 어떠한 교회로, 어떠한 공동체로 소문이 나면 좋겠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한남제일교회 아동부는 어떠한 교회가 되면 좋겠는가? 라고 했을 때 초대교회처럼 사랑이 넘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서로를 세워주는 교회로, 그런 아동부로 소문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네. 초대교회는 어떻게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먹을 것을 나누고 자기에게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어, 섬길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남제일교회 아동부 친구들, 그리고 저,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은혜 받고 도전받기를 소망합니다. 어, 초대교회 공동체가 나타났던 때는 기원 후 어, 삼십 년, 사십 년대입니다. 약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시대에는 어, 신분의 구별이 있었던 신분 사회였어요. 주인과 종을 나누었고, 가난한 자와 부자를 나누었고, 남자와 여자의 차별을 많이 두었어요. 이를테면 남자는 투표할 수 있는 투표권이 있는가 반면에 여자는 투표할 수가 없었어요. 남자는 표현할 수 있는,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발언권이 있었다면 여자는 그렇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발언권이 없었어요. 또 자유인과 종은 어떠했을까요? 어, 부모가 노예, 즉 주인의 종으로 어, 신분이면 태어나는 아기는 주인의 종이 되고 주인에게 속한 재산으로 사람처럼 대접을 받지 못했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들의 모임에 들어갈 수가 없었고요. 어, 부자들은 자신들의 배만 불리기 위해서 가난한 자들이 어떠하든 신경을 전혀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펴보았던 사도행전 이 장 말씀에서 나타난 초대교회 공동체는 그 당시 사람들과는 전혀 다르게 살았어요. 종과 초대교회는 종과 자유인을 구분하지 않고 식탁에서 마주 앉아서 식사를 나누었어요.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면 당시 노예는 주인이 먹는 음식과 같은 것을 먹을 수 없었으며 한 자리에서 식사를 할 수도 없었어요. 왜냐? 노예와 주인은 신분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초대교회 공동체는 종을 다른 이의 노예라고 하여서 차별하여 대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만난 종과 주인은 식사 시간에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자리에서 함께 식사를 나누었던 것이에요.
예수님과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셨던 것처럼 식탁에 둘러앉아 얼굴을 마주보고 먹으면서 함께 즐거운 식사를 나누고 누리고 서로 사귐을 가졌어요. 이들은 특히나 식사 자리에서 아주 독특한 의식을 진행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나누었던 주님의 만찬, 그것을 진행했어요. 예수님께서 빵과 포도주를 제자들과 나누었던 것처럼 빵과 포도주를 준비하여서 빵을 나누면서 우리의 몸이 살려면 빵이 필요하듯이 우리가 참 생명을 경험하려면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빵을 나누고 포도주를 나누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피를 기억하고 이곳에서 조금이나마 천국을 경험하는 그러한 어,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마음으로 따뜻한 교제를 나누었어요. 그리하여 초대교회 공동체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더니 많은 사람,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존경을 받고 나도 너희들처럼 예수님을 믿겠다고 교회 무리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날이 갈수록 늘어났어요. 이 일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마음이 착하고 긍휼한 마음이 많아서 공감 능력이 뛰어나서 처지가 안타까운 사람을 보면 그들을 어떻게든 도우려는 마음의 의지가 있어서가 아니라, 물론 이것도 당연하겠지만 자신을 사랑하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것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사람들, 그들 모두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라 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들을 형제라, 자매라, 가족보다 더 가족처럼 서로 사랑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들이 종과 자유인을 구분하지 않고 남녀 차별이 존재했지만 그 남녀가 차별을 당하지 않도록 하고 가난한 자와 부자가 함께 있음에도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우리는 구원받았다 라는 그 믿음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고 자기의 것을 아낌없이 나눌 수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사이에는 사람들이 악하게 나누었던, 악용했던 사람의 귀하고 천함은 우리에게 있을 수 없다라고 하여 오백 년 넘게 이어져 왔던 양반, 상빈, 노비의 신분을 가리지 않았던 교회가, 어, 있었어요. 우리나라 교회에 시작되는 초기에 김제에 세워진 금산교회라고 하는 교회예요. 양반, 노비의 신분을 가리지 않고 평등하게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된 아주 귀한 놀라운 한국교회의 이야기예요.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사람을 차별하고 그 사람의 능력을 가지고 평가하고 그가 얼마를 가지고 있느냐, 어느 아파트에 사느냐, 부모님의 직업이 무엇이냐, 넌 반에서 몇 등 하느냐, 외국어는 얼마나 잘하느냐 등으로 판단하고 줄 세우기를 하고 사람을 차별하여 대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과는 다르게 사람을 있는 그대로 존재 자체만으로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보내졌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이루어가는 소중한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으로 고백하고 그 사람을 세워주고 사랑하고 악한 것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려고 애쓰는 이 공동체, 교회가 이 땅의 희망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미리 맛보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우리가 이러한 교회, 한남제일교회 아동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있으면 좋고 또 보고 싶고 한 주가 지내다가 생각이 나고 궁금하고 또 학교나 학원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편안함이 우리 교회에 있고 서로 잘 되기를 바라고 건강하기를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교회 한남제일교회 되기를 소망, 소망합니다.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소중하고 서로 모여 한 몸을 이루어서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며 예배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교제 나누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감사가 넘치는 우리 아동부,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동부, 우리의 겉모습은 낡아지겠지만 우리의 속은 늘 새로워지는 우리 아동부 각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사랑이 가득한 기쁨이 넘치는 우리 교회 한남제일교회 아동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모여 교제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얼굴을 마주보지 못하고 몸의 열기를 공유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 우리 한남제일교회 아동부 서로가 함께 연결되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선생님 모두 건강하고 맡은 일에 성실하며 하는 일마다 두각을 나타내고 나날이 발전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우리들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세요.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린 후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